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이어리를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음, 일반 그냥 수첩처럼 되어 있는 다이어리하고 어, 육공 다이어리처럼 링으로 된, 링으로 된 이런 다이어리가 있잖아요. 저는 어, 그런 링 바인더, 링 다이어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은 제가 육공 다이어리가 아니라 그 육공이라는 게 구멍이 이렇게 여섯 개가 뚫려 있어야 육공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구멍이 스무 개가 뚫려 있어서 이십공 다이어리라고 해요. 다이어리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다이어리는 헤비츠 공방에서 제가 구입을 한 다이어리고요. 한 일 년 정도 전에 구입을 했어요. 어, 한 십만 원 정도? 이게 천연 가죽으로 된 다이어리라서 조금 가격이 꽤 나가는데 제가 큰맘 먹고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안에를 보시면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먼저 이 탭을 보시면 이렇게 탭 종류가 있어요. 저는 아홉 개 정도 지금 탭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네 개는 업무에 관련된 어, 탭이고요. 회사, 고객관리, 부동산, 업무라는 탭은 제 업무에 실제로 관련되어 있는 탭이고, 꿈, 목표, 주간계획, 독서, 자유, 자유기록, 바람꽃 이렇게 다섯 가지는 제 개인적인 자기개발에 관련된, 취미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탭입니다. 회사에 대한 탭 먼저 알려드리고, 회사에 관련된 거는 제가 이렇게 자격증 땄던 거랑 제가 중-, 공인중개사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것들을 지금 내용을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회사 업무에 관련된 회사, 그러니까 연락처라든지 이런 비상연락망 같은 그런 것들 차, 항상 필요하진 않지만 갖고 다녀야 되는 것들, 그리고 고객관리 탭에서는 어, 고객 상담할 때 필요한 자료들하고 고객 상담 기록할 수 있는 이런 양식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끼워가지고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런 것들 들어있고, 부동산 탭은 상단에 매매, 전세, 월세, 오피스텔, 상가, 기타 이런 식으로 내용을 탭을 똑같이 나눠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업무에 관련된 탭은 업무 일지예요. 근데 제가 이제 업무 내용을 다 적어놨기 때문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제 이 정도가, 바인더 이 정도가 제 업무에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 이 정도는 제 개인적인 내용들이 들어있고, 제가 자기 개발을 위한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처음으로 이제 꿈 목표 들어가 보시면, 어, 저의 버킷리스트가, 그리고 사고 싶은 위시리스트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제 보물지도인데, 제가 보물지도 영상은 따로 제가 이전에 만들어서 찍어가지고 올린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도보, 더보기란에다가 따로 이 링크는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걸로 참고해서 보셔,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바람꽃 일정입니다. 제가 바람꽃 모임을 매주 토요일날 나가고 있는데, 어, 모임 일정이 일 년치가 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나눠주시니까 그거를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고요. 이거는, 어, 일 년 뿌리 목표, 이천십팔 년에 제 뿌리 목표이고요. 뿌리 목표는 일 년 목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바람꽃 모임에서, 어, 처음으로 이제 나왔던 거고, 이렇게 양식으로 만들어서 쓰는 거는, 어, 바람꽃 카페에서 하루 일상이라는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면 이렇게 작성하는 법하고, 어, 피드백 작성을 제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어, 숙제를 내주시니까 그걸 제가 작성을 직접 제 꿈을 넣어서 직접 세워봐요. 그러면 그거를 보시고 다 피드백을 해주시거든요. 그, 그 방식으로 저는 이제 거기에 참여해서 듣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뿌리 목표 올해 여섯 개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서 여섯 개 이렇게 한 장에 한 목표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정리를 해뒀고요. 그 다음에는 줄기 목표예요. 줄기 목표는 바람꽃 모임에서 얘기하시는 건 월간 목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반영 비율, 달성 비율, 종합 비율 이렇게 관리하는 것, 방식도 바람꽃에서 하고 있는 공식적인 방식이라서 이렇게 저는 체크를 하고 있고, 이 양식은 개인적으로 그냥 만들어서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바람꽃 카페에 가시면 어, 이 안에 이런 틀까지는 다 똑같진 않지만 이 틀은 다 똑같거든요. 그거는 공유가 되어 있으니까 바람꽃 카페에 오셔서, 어, 이렇게 바인더 쓰는 법이라든지 목표를 세우고, 어, 관리하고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한 달에 한 장씩 바람꽃 모임에서는 어, 매달 이거를 과제로 내주고 새로 세우고 월말에 피드백하고 이런 식으로 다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일 년에 열두 번 다 꼭 매일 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제 이게 월간 계획표고요. 월간 계획표는 이런 식으로 모눈으로 되어 있어요. 대-, 전체가. 그래서 전주 여행 갔다 왔었고 오월 달에 어, 그 다음에 뭐 그런 일정이나 기념일 이런 것들을 적고, 이 포스트잇 붙여놓은 거는 제가 업무상 이제 스케줄을 적어 놓은 건데, 보통 아파트를 제가 많이 하고 있어서 아파트 뭐 동호수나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가지고 이런 게 보이면 안 돼가지고 제가 이걸 다 붙여놓은 거거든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그 바람꽃 카페 가시면은 이 속지는 판매를 하고 있어요. 스토어팜도 있고, 그래서 바람꽃 뭐 월간 계획표 이렇게 치면 나오니까 구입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십이월까지 정리를 해서 갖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주간 계획표고요. 주간 계획표 또한 제가 이렇게 바람꽃 주간 계획표고요. 어, 이거는 이렇게 일주일을 시간을 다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앞에 색깔은 제가, 어, 업무했던 시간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노란색이 뭐 준비했던 시간, 밥 먹었던 시간 이런 것들이고, 하늘색은 제가 독서했던 시간, 글쓰기 했던 거, 아니면 운동했던 거, 자기개발하는 데 썼던 시간이고요. 보라색은, 어, 제가 모임을 가거나 다른 사람 만나거나 밖에 나가서 누군가와 시간을 보내거나 이런 시간들이고, 어, 이렇게 회색은 자는 시간을 표시한 거예요. 이거는 이십사 시간 동안 하는 거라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특이한 거는 이 속지는 뒷면이, 그러니까 중간에 한, 하나가 이렇게 꼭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눈으로. 모눈 노트인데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서, 어, 이렇게 여덟 칸을 만들어 놓고 일주일 동안에 일기를 쓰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이거는 좀 자세하게 쓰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쓸 건데 이렇게 한 주의 스케줄을 미리 다 기록을 해두, 해두는 편이고요. 이것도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고, 독서 노트 탭인데요. 독서는 이렇게 제가 뒷면에다가 포스트잇 필요할 수 있을 때 쓰려고 해놓은 거고, 추천 도서 리스트 이렇게 표지까지 해놓으면 나중에 책 표지를 자주 보다 보니까 우연히 책을 이렇게 딱 보거나 알라딘 같은 데 중고서점이나 이런 데 가면 딱 보니까 바로 사게 돼요. 샀던 책은 이렇게 체크라도 해놓고, 읽으시면 되고, 요거는 매번 이렇게 다 인쇄할 수가 없어서 이 옆에 제가 따로 읽을 책 목록이라고 해서 만들어서 인쇄를 해놨어요. 어, 이거는 보통 그냥 에이포 용지 반 잘라서 여기 타공해서 넣으시면 돼서 되게 간편하거든요. 어, 책 목록에다가 구분을 해놓고 도서명, 저자, 출판사 이런 식으로 넣어서 구입 여부는 뭐 새 책을 살 건지 중고를 살 건지 뭐 도서관에서 빌릴 건지 이런 내용을 적고, 메모란에는 어, 누가 추천했는지 아니면 이 책에 뭐 액션 독서 프로젝트, 이런 액션 독서라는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저희 그 바람꽃 모임 그 카페에서 하는 온라인 프로젝트인데, 온라인 독서 모임인데, 어, 거기에서 이제 하는 그런 필요한 책 이렇게 적어두면은 나중에 사고 나서 이렇게 표시를 해요. 중고로, 중고책이 있으면 중고 사고 이렇게 중고로 샀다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고, 여기는 읽은, 읽은 책, 읽기 시작한 책은 여기 list up 해놔요. 그리고 이렇게 아직 안 읽은 책은 이렇게 빈칸이 보이죠. 이렇게 시작일, 완독일 이렇게 적어주고 사용하고 있고, 이 방법이나 이 양식 자체는 그 옐로우 블러썸이라고 해서 blog 하시는 분, 그리고 그 바람꽃 모임하고 그 바람꽃 카페도 운영을 직접 하고 계시는 분이 사용하시는 양식을 보고 제가 활용해서 저의 걸로 만든 게 이렇게 만든 거고요. 그분은 책을 진짜 많이 읽으셔서 책 리스트가 이렇게, 저는 한 페이지에 이렇게 하나에 정리를 하는데 그분은 이렇게 한 권의 책이 여기까지 다 정리가 돼요. 그래서 뭐 책을 여러 번 그러니까 읽은 경우도 있어서 뭐 여러 뭐 한 번 읽은 책인지 두 번 읽은 책인지 세 번 읽은 책인지 이렇게 체크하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저는 책 읽은 거를 이게 아우팅이라고 하는, 하는데 그것도 저는 뭐 직접 책 읽을 때 쓰는 거하고 읽고 나서 쓰는 거하고 블로그에 올리는 거 이렇게 세 가지만 하고 있어서 이것만 저는 적는데 그분은 뭐 마인드맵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굳이 그것까지 다 제가 <laughs> 하지 않아서 매일 빈칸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일, 한 줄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안 하고 이렇게 한 페이지에만 하는 걸로 좀 줄여서 뭔가 요약본 같은 느낌으로 좀 짧게 기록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건 액션 독서 노트. 이것도 바람꽃에서 나온 속지고요.
책 읽고 이렇게 붙이고 책 내용하고 책에서 제가, 어, 액션을 하나씩 뽑아서 생각이나 실제 이 책에서 보고 실천하고 싶은 것들을 적어서 기록하는 독서 노트고, 밑에 한 줄로 요약하는 칸도 있고요. 어, 뒤에 보시면 그냥 모는 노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서 모는 노트를 따로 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독서 노트 뒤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 책이 표지의 느낌이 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다 읽지는 아, 않은 책들이 아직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책의 독서 노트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다 읽고 나서 이 부분을 작성을 해, 하고, 이 부분에는 보통 마인드맵을 하거나 이 책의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요약하는 식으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는 독서 노트고, 그래서 거의 이렇게 모는 노트가, 빈 노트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자유기록이라는 탭이 있는데, 이거는, 어, 여행 관련된 탭하고, 제가 영화 보는 거 좋아해서 그거 하고, 문화생활을 이렇게 쭉 기록하는 거 하고, 어, 이거는 액션 문화 노트라고 해서 아까 그 바람꽃에서 만든 속지들하고 액션 독서 노트하고 비슷한데, 이거는 위에 이제 영화, 연극, 뮤지컬, 드라마, 전시하고 기타 이런 식으로 해서 기록할 수 있게 돼 있고, 근데 뭐 연극이나 뮤지컬은 전시 이런 건 잘 안 가서, 어, 영화와 드라마 위주로 저는 정리를 이렇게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있고, 그냥 일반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타공해서 넣어서 갖고 다니는 것도 있고요. 아이디어 노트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메모하듯이 이거는 편하게 작성을 하고 있고, 그림도 그리고, 어, 낙서도 하고요. 이거는 책에 관련된 거죠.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니는 거고요. 어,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쓸 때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고, 줄 라인 노트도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요. 그러니까 진짜로 자유 기록 탭인 거죠. 제가 취미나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런 양식들이 들어가 있는 탭이고, 이제 바람꽃 탭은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모임을 나가고 있는 게 바람꽃이라는 모임인데요. 어, 이 바인더를 쓰는 모임이었는데 점점 독서 모임도 하고 있고 바인더하고 독서의 모임으로 하다가 그게 또 발전이 되어가지고 자기개발 모임으로도 되고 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종합적인 그런 자기개발 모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주 모임에 착, 이제 참여할 때마다 스티커도 나눠주고 열 개가 될 때마다 이 꽃이 되면 선물도 받고요. 이렇게 건강한 일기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서 그 관련된 공지하고 이런 내용, 활동지, 그리고 식단 일기를 쓰는 거여가지고 식사 일기 이런 거 쓰는 양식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티커 북이 들어가 있어요. 일본 여행 갔을 때 제가 샀던, 어, 명탐정 코난 좋아해서 명탐정 코난 스티커하고 제가 아까 여기 독서 탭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키키가 있는데, 어, 여기 키키 이런 캐릭터도 있고요. 제가 또 그 지브리 애니메이션 좋아해서 키키하고 이 가오나시도 있어요. 가오나시, 가오나시랑 그리고 이 고로고로 냥스케 사진 그 스티커도 있고, 아까워서 못 쓰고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쓰고 싶어서 해놨는데 못 쓰고 있어요. 보면 기분 좋아서 보기만 해도 좋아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책 읽을 때 쓸 수 있는 포스트잇, 그리고 뒤에 이거는 이 바인더 사면 이 다이어리 살 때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거는 여기 펜꽂이 이렇게 두려고 이게 여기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이, 이게 뚱뚱해서 이 펜이 삼색이라 멀티펜 쓰실 때는 이렇게 이 부분이 여기에 이렇게 꽂히게, 여기 이렇게 꽂히도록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제트스트림 삼색 펜 쓰고 있어가지고 영 점 오, 아, 영 점 오 아닐 텐데 영 점 삼팔일 거예요. 네, 영 점 삼팔 지금 쓰고 있고요. 유지 스타일핏이 좋은데 너무 잉크가 빨리 닳아가지고 안에 리필을 너무 자주 사야 돼서 제가 이거 바꾼 거예요, 이번에. 그리고 이렇게 명함 넣는 칸에 제 명함이라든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지퍼백, 일본 갔을 때 샀던 지퍼백이고요. 안에 이렇게 메모지라던가 사진이라던가 이러, 이런 것들, 포스트잇, 책 읽을 때 쓰는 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
제 바인더 소개는 끝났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라든지 나중에 제가 뭐 주간계획표 작성하는 방법, 뭐 딱히 특별할 건 없지만 궁금하신 거라든지 그 전에 제가 액션 문화노트 쓰는 거 아니면 어, 독서노트 쓰는 거 이런 것들 제가 어떻게 쓰는지 하나씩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내용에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거나 좀 더 보여주세요 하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를 어, 최대한 보여드리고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